안녕하세요. 오늘은 머더미스테리를 해볼 건데요. 이게 유명 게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규칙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역할은 살인자가 머더입니다. 살인자랑 보안관이랑 무고한 시민으로 나누어져 있어요. 그 살인자는 시민이랑 보안관을 죽여야 되고, 보안관이다. 죽여야 되고, 무고한 시민은 피해 다녀야 되고, 보안관은 살인자를 잡아야 됩니다. 이게 제가 지금 근데 여기가 좁으니까 조금 불편하긴 해요. 왜 나 따라다녀? 머더다! 나이스! 제가 잡았습니다. 한 명도 살인자 못 잡았습니다. 살인자 한 명도 못 잡았습니다. 공장! 뒤로 걷기. 살인자가 될까요? 이게 확률이 제일 높은 게 무고한 시민이거든요. 네, 무고한. 살인자가 되면 좋은 거죠. 보안관도 괜찮고. 여기 이렇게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이거 숨는 거 아니긴 한데 잘 모르는 거기입니다. 누가 머더야? 누가 머더냐고. 이거 한 두 판씩 하고 여기 모드가 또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두 판씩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모드 하나에 두 판씩. 춤 멈춰야지. 지금까지 머더 하나도 안 잡았을 리는 없는데. 혹시 잠수 탄 사람인가?
무서워. 저 친구 같은데 왠지? 뭘 들고 있어. 아, 핫초코. 왜 한 명도 안 죽이지, 머더가? 없어. 밖에만 있나? 사람들 다? 보안관이 죽었어요, 지금. 소리가 들렸는데 보안관 죽었거든요? 이중에 있는데. 누구야? 이 친구였어? 와우. 자, 이제 다른 모드. 위장? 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어? 보안관. 보안관입니다. 뭐야? 저 친구였네. 저 친구예요. 빨간색 저기 보이죠? 저 친구예요. 이거 너무 보이지 않나? 밖에 다리가 튀어나왔다고 친구. <laughs> 그래도 몰라? 저거 모르네. 아, 머더가 아니구나. <laughs> 저 빨간색은 왜 이 친구한테 있지? 저걸로 뭐야? 아, 친구 왔네요. 저걸로 가릴 수 있겠네. 곰돌이로. 죽었어. 이게 600? 한 명 나왔습니다. 한 명. 저 못 찾네. 이거 잠수 아니에요? 잠수?
이러면 알려나? 와, 이걸 모르네. 아니, 왜 거기만 안 가봐? 여기 있는데. 그렇지 않나요? 아니, 거긴 안 가봤잖아. 거기. 방. 오, 안 나왔네. 오, 살인자의 승리. 이 판하고 다음 모드 넘어가겠습니다. 암살자래요, 다음 거는. 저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세모에서 안 올라가져요. 인기. 과연! 보안관? 또 보안관? 저 보안관 못하는데. 이 친구 또 있어. 플리, 플리. 누구야? 누구야? 너야? 아! 아니, 이게 뭐야? 왜? 뭐야? 뭐지? 왜 끝나? 모두 아직 다 뭐해? 이거 뭔 소리야 이건? 둘 다 죽었어 동시에? <laughs> 둘 다 동시에 죽었어? 이런 경우도 있네. 암살자를 가겠습니다. 자, 왔는데요. 응? 이 친구가 승리했다고? 저 친구가 살인자인가봐요. 얼굴이 없어.
저는 그리고 캐릭터 자주 바꿉니다. 이 로블록스 캐릭터. 왜냐면 계속 달라져요. 바꾸고 싶은 게. 은행! 요거 하자, 요거. 이게 좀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편해요, 이게. 저는 지금 49개를 모았고 100개면은 저거 총 하나 얻을 수 있고. 저 친구를 잡아야 하나봐요. 아, 저 친구를 잡는 거네. 저 친구, 오, 죽었어. <laughs> 아까 그 친구가 승리했습니다. 아, 저만 안 죽었더라면은 제가 그래도 승리할 수 있는 그게 좀 있었는데, 기회가 있었는데, 확률이 있었는데, 여기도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좋은 것 같아요. 넓어야 돼요. 이렇게 막힌 공간이 많으면은 죽을 확률이 높거든요. 아니야. 뭐 징그러? <laughs> 가까이서 보니까 징그럽네. 베이컨이 이름도 있구나. 저 친구를 잡겠습니다. 일단 밖으로 나갑시다. 어디가 밖으로 나가면 돼요? 못 나가네. 밖으로 나갈 수 있다. 저 친구예요. 나이스. 저 친구 잡아가야 돼요. 나이스. 빅토리! 이겼습니다. 자, 자, 오늘은 머더미스테리를 해봤는데요. 정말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더 재밌는 거 맞죠? <laughs> 안녕!